그 점보러 점집에 여기저기 계속 다니는 것도 안 좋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무당집에 가서 자꾸 신에게 자기를 노출하면 안 좋다는 얘기가.
음. 아, 예, 그거는 그런 말들이 있어요.
네.
내가 만약 이 길을 가야 될 사람인데 계속 비치게 되면 욕심이 생겨서 나를 넘본다 이런 말. 개콩이지. <laughs> 아니, 물론 그럴 수도 있어. 근데 왜 그러지 말라고 하냐면, 저희들이 아무리 무당이라고 해서 그 나쁜 기운을 다 못 쳐낼 때가 있거든요. 저희들이 쳐내기도 하지만 그 과정이 있을 수가 있다고. 힘든 저희도 사람이기 때문에. 그러면 심약하고 안 좋은 사람이 그 중간에 그 법당을 좀 하여튼 좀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면 그 분한테도 같이 묻어들어요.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지. 그거지는 그렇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크게는.